골드만삭스가 정말 어마어마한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요, 단순히 숫자만 보면 안 돼요. 이 숫자들 뒤에 경제 전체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단서들이 숨어 있거든요. 과연 이들의 성공, 이 우리에게 뭘 말해주고 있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우선 씨이오가 뭐라고 했는지부터 한번 볼까요? 여기서 핵심은 개선된 시장 환경이라는 표현이에요. 그냥 실적이 좋다가 아니라 시장 환경이 좋아졌다고 말하고 있죠. 이 표현 아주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잠시 후에 이 말이 왜 중요한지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숫자부터가 입이 떡 벌어집니다. 골드만삭스가 삼 분기 동안 벌어들인 총 매출 무려 백오십일억 팔천만 달러입니다. 정말 엄청나죠? 그럼 이 중에서 순수하게 남긴 이익, 그러니까 순이익은 얼마였을까요? 사십일억 달러입니다.
이걸 주식 한 주당 가치로 바꿔보면요. 주당 십이 점 이오 달러의 이익을 낸 셈입니다. 투자자라면 눈이 번쩍 뜰 수밖에 없는 그런 숫자죠.
돈을 엄청나게 벌었다는 건 이제 알겠습니다. 근데 더 궁금한 건 이거죠. 도대체 어떻게? 이제 그 방법을 아주 자세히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골드만삭스 하면 뭔가 되게 복잡하고 어려울 것 같잖아요. 근데 의외로 간단하게 볼 수 있어요. 이 거대한 회사의 핵심 사업은 딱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거든요.
자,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세 사업 부문의 매출을 비교한 건데 뭐 한눈에 들어오죠? 어떤 사업부가 골드만삭스를 그냥 이끌고 있는지 압도적이라는 말이 딱 어울립니다. 자, 첫 번째이자 가장 거대한 부문입니다. 저는 이걸 골드만삭스의 심장, 바로 거래 창출 엔진이라고 부르고 싶네요.
이 엔진이 어떻게 돌아가냐면요. 크게 세 톱니바퀴가 맞물려 있어요. 하나는 주식, 즉 equity 거래고요. 또 다른 하나는 에프아이씨씨라고 불리는 뭐 채권이나 외환 같은 걸 거래하는 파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업들 인수합병 같은 큰 딜을 자문해주고 받는 수수료죠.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그 어마어마한 수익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사업 부문은 뭘까요? 여긴 좀 성격이 달라요. 직접 막 사고 파는 게 아니라 고객들의 돈을 안전하게 관리해주고 불려주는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이 부문이 굴리는 돈이 와, 삼조 사천오백억 달러. 여러분, 억도 아니고 조 달러입니다. 이 숫자가 얼마나 거대한지 잠시만 이 숫자에 집중해보죠. 정말 천문학적인 액수예요.
방금 총 운용자산, 영어로 에이유에스라는 말이 나왔는데 뭐 어려운 거 아니고요. 그냥 골드만삭스가 고객들을 대신해서 굴려주는 모든 돈을 합친 총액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쉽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여기가 아주 재밌어요. 규모는 지금 제일 작지만요. 어쩌면 미래의 골드만삭스는 바로 여기서 나올지도 모릅니다.
이 슬라이드가 딱 보여주죠. 왼쪽, 매출액 자체는 아직 다른 부분에 비하면 작아요. 그쵸? 근데 오른쪽, 성장률을 한번 보세요. 칠십일 퍼센트. 이건 뭐 거의 폭발적인 성장세라고 봐야죠. 작지만 정말 무섭게 크고 있는 겁니다.
좋습니다. 지금까지 골드만삭스 실적을 속속들이 파헤쳐 봤는데요. 그래서 이게 나랑 무슨 상관인데 싶으시죠? 아니요. 이게 사실 우리 경제 전체랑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골드만삭스가 잘 나간다는 건요, 그냥 한 회사가 돈을 잘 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걸 보면 경제의 체온을 잴 수 있거든요. 기업들이 엠앤에이를 많이 한다는 건 그만큼 미래에 자신감이 있다는 뜻이고요. 시장이 활발하다는 건 그만큼 돈이 잘 돌고 있다는 증거죠.
결국 이 모든 신호가 가리키는 건 딱 하나입니다. 바로 개선된 시장 환경. 혹시 기억나세요? 맨 처음에 우리가 봤던 씨이오의 말이요. 이제 왜 그가 그런 말을 했는지 퍼즐이 딱 들어맞는 느낌이죠?
그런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면 재미없죠. 아까 그 CEO 발언에 아주 의미심장한 단어가 하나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새로운 에이아이 기술. 이게 바로 미래를 향한 아주 중요한 힌트입니다. 보시다시피 골드만삭스의 기존 사업들은 여전히 막강하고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굳이 씨이오가 콕 집어서 에이아이를 언급했다? 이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어쩌면 우리가 알고 있던 금융의 모습이 완전히 뒤바뀌는 그 거대한 변화의 시작점에 우리가 서 있는 건 아닐까요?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남겨봅니다.